반갑습니다. 박소장이 간다 박준철 소장입니다. 오늘은 울산 남구 달동의 23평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시켜드리고자 합니다. 언제나처럼 기본적인 분석에서부터 권리 분석 그리고 입지 분석까지 오늘도 저 박소장과 함께 현장 속으로 가보실까요? 준비되셨으면 Let's go! 기본적인 사항부터 알아보겠습니다. 2023 타경 102894 소재지는 울산 남구 달동 775-6 103동 1504호입니다. 달동 어울림 아파트라고도 합니다. 물건 종별은 아파트, 대지권은 6.21평, 건물 면적은 18.1평입니다. 감정가는 2억 7,200만원, 최저가는 70%인 1억 9,040만원입니다. 입찰 기일은 2024년 3월 28일입니다. 단지 정보를 살펴보겠습니다. 단지명은 어울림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달동 어울림 아파트라고 통칭합니다. 해당 평형은 23평형, 총 세대수는 478세대, 그러니까 500세대가 채 안되는 작은 아파트 단지죠. 그리고 여기 보면 주차 대수가 세대당 0.98대라고 되어 있거든요. 구형 아파트이다 보니까 신형 차량들은 차폭이 굉장히 넓지 않습니까? 해당 아파트에 임장 갔을 때도 주차했는데 옆차하고 공간이 너무 좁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리고 사용 승인일은 1999년 1월 19일입니다. 연식도 약 한 24년, 그러니까 25년차 아파트이죠. 임차인 현황을 살펴보면 세대주 겸 소유주인 권땡땡님이 거주하고 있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권리상에는 문제가 없을 것 같고요. 등기부 현황을 통해서 말소 기준권리를 살펴보면 2013년 6월 13일 소유권이고요. 참고적으로 거래가액은 1억 9,125만원입니다. 현재 최저 매각 가격하고 비슷하죠. 2021년 7월 30일 근저당이 말소 기준권리인데 이 아래로 끼어든 게 없기 때문에 권리관계는 특별한 문제는 없을 것 같습니다. 카카오맵을 통해서 입지를 살펴보기 전에 현장에서 촬영한 영상 짧게 보고 오시겠습니다. 그럼 또 시청에 방해되니 저는 잠시. 특이하게도 해당 아파트 단지 바로 옆에 동평초등학교하고 동백초등학교 이렇게 초등학교가 두 개가 바로 붙어 있거든요. 지금 멀리 보이는 곳이 초등학교 쪽입니다. 물론 그 너머 쪽에 중학교도 있습니다. 그리고 해당 아파트가 있는 방향은 전부 동향을 보고 있는데요. 체납관리비에 대해서도 조사해봤는데 1월까지 85만원 정도 체납관리비가 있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고요. 평균 관리비는 11만원 정도 됩니다. 영상은 여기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서 빠르게 지나가서 한 번 더 언급해 드리자면 체납관리비는 1월분까지 85만원 정도입니다. 참고로 현장 조사 시점은 2024년 2월 23일입니다. 해당 경매 묶여 있는 103동은 여기고요. 바로 옆에 동백초등학교, 동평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리고 동평중학교도 있고요.
사실 이 아파트에서 바로 문만 나서면 초등학교이기 때문에 초품아 중에서도 이렇게 초등학교 가까운 아파트가 잘 없다 할 정도로 가까운데 더군다나 초등학교가 두 개나 있죠. 그리고 제가 항상 강조하는 여천천 이렇게 지나가고 있죠. 여천천도 굉장히 가깝고요. 가까운 정도가 아니고 문 열고 나오면 바로 여천천입니다. 그러니까 운동하기도 좋은 환경이기도 하고요. 그리고 현장 임장 가시는 분들 여기 영화유통이라고 보이지 않습니까? 여기서 1등이 많이 나온 복권방이거든요. 로또요. 여기 임장 가셨다가 로또 하나 사시는 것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여기 줄 서니까 뭐 아무 때나 가시면 안 되고요. 평일 때 낮 시간대에 가시면은 뭐 줄은 그렇게 많이 없습니다. 달동 삼성 아파트 맞은편 이 안쪽으로 전부 다 뭐 먹자 골목이 잘 돼 있으니까 친구들과 술 한잔 할 때도 뭐 달동 삼성 아파트 앞 또는 여기 달동 국민은행 사거리 이렇게 하면 다 알아서 오시는 정도로 여기가 회식도 많이 하시고 또 중간 정도여서 한잔하고 헤어지기도 좀 편한 위치입니다. 물론 조금 더 젊은 세대들이 가는 곳은 목활시장 뒤쪽에 또 다른 곳이 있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를 조금 확대해서 하나 보여드릴 게 있는데 103동 있는 바로 앞에 랑콩뜨레라고 있죠. 여기 빵집이 좀 유명하거든요. 초창기 개업했을 때 소문은 이렇습니다. 대전의 성심당에서 배우신 분이 여기 창업했다라고 해가지고 한동안 되게 유명했거든요. 근데 최근에 조금 유명해지고 장사가 조금 돌아가고 난 다음에는 약간 그 꼬리표를 떼고 싶어 하는 것 같은 뭐 그런 소문도 들리더라고요. 근데 이건 소문이니까 진실은 잘 모르겠습니다. 그냥 카드라입니다. 아무튼 저는 아침에 모닝커피하고 빵 먹으러 한동안 여기를 많이 출근했었거든요. 뭐 나름 빵이나 커피가 괜찮더라고요. 지금은 제가 커피를 매일 드립하는데 식빵만큼은 매일 랑콩뜨레 여기서 사오는 편입니다. 네이버 부동산을 통해서 호가와 실거래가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일한 동의 동일한 면적에 대해서 매매 호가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8층 동향이 2억 6천이라 되어 있습니다. 해당 경매 물건이 있는 103동은 모두 23평형의 동향으로 동일하니까 이건 뭐 형은 더 이상 말 안 하겠습니다. 어쨌든 8층이 2억 6천, 13층이 2억 6천이라고 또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보면 1층인데 3년 전에 리모델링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2억 6천5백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리고 여기는 같은 물건인 것 같고요. 쭉 내리면서 보니까 동일한 물건들이 중복적으로 올라 있는 게 되게 많더라고요. 여기는 6층이 2억 6천5백이라 되어 있습니다. 여기 굳이 남동향이라고 표현을 했는데 사실은 모두 동향입니다. 조금 더 남향이라는 걸 강조하고 싶어서 이렇게 표현한 것 같은데 103동은 모두 같은 방향을 보고 있으니까 뭐 동향이라 하든 남동향이라 표현하든 같은 겁니다. 여기는 지금 17층이 2억 7천이라고 되어 있네요. 여기 23층은 2억 7천이라고 또 되어 있고요. 해당 경매 물건은 15층이거든요. 뭐 17층 컨디션이 좀 비슷하다고 보여지고요. 제일 높게 나온 게 2억 9천이 하나 있더라고요. 여기 15층입니다. 실거래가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하단이 2억 5천에서 상단이 2억 8천5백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2024년 1월에 20층이 2억 6천에 한 건 거래되었고요. 나머지는 2023년 건인데요. 최고 낮은 가격대를 한번 찾아보니까 15층이 2억 4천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경매 물건도 15층이니까 여기가 하단 가격에 맞추기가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 낮은 가격은 2억 4천5백인데 5층이고 9층에 2억 5천이 하나 있습니다. 이것도 조금 층이 낮죠, 사실은. 실거래가의 하단 가격을 약 2억 5천 정도 평균으로 잡아 놓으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정리하자면 호가는 2억 6천에서 2억 9천 사이, 하단 가격은 2억 6천, 또 실거래가는 2억 5천이라고 본다면 현재 최저 입찰 가격인 1억 9천은 상대적으로 낮은 가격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이 가격에 낙찰된다는 뜻은 아닙니다. 이상으로 울산 남구 달동의 23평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해서 간략하게 알아봤는데요. 1999년도에 지어졌으니까 만 24년을 지나서 25년 차에 접어들고 있기도 하고 500세대 이하의 비교적 작은 세대 아파트이고 또 주차 대수도 1대1이 안 되는 단점이 분명히 있는 아파트였습니다. 그럼에도 호가나 실거래가 대비 약 5천만 원 이상 저렴하기 때문에 앞서 언급한 단점에도 불구하고 해당 아파트의 입지가 생활 여건이 너무 좋기도 하고 교육 여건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실수요자 위주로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물론 주택 매매 사업자를 내고 단타 위주로 생각하시는 분들의 입장은 어떠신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조금 더 실수요가 가깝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이만 영상을 마칠까 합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그리고 응원의 댓글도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만.